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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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 웃음 참기 대회를 시작합니다.
준이야, 준이야.
빠라바람.
바라바. 아!
자, 이렇게 준우를 물리치는 방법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야, 씨! 야! 나 윤수가
어.
귤, 귤 줄까 아빠가?
그냥 밀면은 윤수가 힘이 연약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 좀 보세요. 여러분들 저 좀 보세요.
네, 윤수의 신경 끄세요. 네, 윤수가 맨날 저를 때, 아! 좀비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좀비야!
우리 뛰면 안 돼. 밑에 민성이랑 있잖아.
여러분들
뛰지 마.
네, 아빠가 지금 되게 협박했습니다.
맞습니다. 김준호님 기분이 어떠신가요?
뛰면은 시끄럽잖아.
저요?
아, 일로.
준우랑 윤수 저기 귤 먹을래?
기분은 지금 진짜 죽일 것 같습니다.
귤 먹을 사람.
이 기분 나쁜 아빠가 자꾸, 자꾸 저를 협박해서 제 마음이 원래 여기였거든요.
아, 야! 야, 웃음 참기 대회 말고 준우 아빠와 대결하자.
이렇게 갔어요. 오케이!
이부를 전투를 시작하자! 무기를 무기를 챙겨라! 삼십 초만 주십시오.
잠깐만.
저희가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저기 아빠가 귤 줄게, 귤. 귤.
야! 준비됐나? 아니, 딱딱한 거 말고. 야!
잠깐만, 아니.
야, 이거 너무 안 보여.
야, 잠깐만.
네, 저요. 이, 네, 저 거는 이겁니다.
야, 좀.
이거.
이거는 준호 얼굴이 담긴 이겁니다. 어렸을 때 아예.
준이야, 안 돼.
이거, 이거 저거 한 아, 다섯 살, 여섯 살?
어, 준이 아빠가 지금 아빠가 지금 못하는 못 들어줘. 왜냐면 지금 아빠 설거지 해야 돼.
핫!
너희 귤 먹을래, 귤?
야, 이거 이거 좀 보여줘봐.
윤수야, 귤 먹을래?
야, 다시. 야, 다시 준비.
알겠어.
시작.
준이야, 그만해.
<laughs> 오랜만에 돌아온 주희.
야! 뭐라고 했어? 뚝배기?
아. 야, 아파. 자, 잠깐만. 야, 내가 내가 촬영할 테니까.
주희 일로 아빠 귤 줄게.
내가 촬영할 테니까 네가 오케이. 자, 시작.
이게 먹었어?
뭐래?
준우는 그렇게 엄청난 거인 아빠에게서 물리치려고 준우는 전투 준비
귤 줘, 아빠가?
뭐래?
강철의 베개를 갖고 왔다. 그렇게 전투는 시작되었다.
안아줘. 안돼, 안돼, 준이 아빠 지금 주희 귤 줘야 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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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단,
그 아빠 베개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딴. 야, 준우 베개 써. 준우 생일 파티.
왜 이래 얘? 얘 왜 이러니?
아빠한테 짝방 맞았.
얘 왜 이래?
아빠한테 짝방 맞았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만약, 만약 여러분들 만약 아빠분들이 괴롭히신다면 이렇게 하세요. 바로 드롭킥을 날려버려야 됩니다. 준우가 일단, 준우가 일단, 준우가 일단 아빠라고 생각하십시오.
야! 야! 씨!
아니, 아니 진짜 때리진 않을 거야, 오케이? 드롭킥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방금 이렇게. 야, 잠깐만, 내가, 야, 내가 날라서 발차.
아니면 이렇게 해야 합니다. 봐봐요. 이렇게입니다.
아, 내가 똑바로 해줄게. 잠깐만. 아, 너 몇 티, 무슨 티까지 했어? 태권도.
나? 네가 몰라.
니가. 야, 비켜! 야, 준비! 야, 안 보여! 그쪽으로 하지 마. 아니, 야, 그냥 밑에 놔! 밑에 놔.
빠빠.
아, 밑에 놓으라고. 안 보여.
이거 더 안. 네. 네. 이럴 때 때렸을 때는 울면 안 돼.
아니. 야, 내가 할게.
울면 안 돼. 이렇게 굴리면 됩니다. 때렸으면 안 돼.
됐습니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쓰면 안 돼.
간다! 여러분들. 잠깐만, 이게 더 안 보이네. 다시.
네, 네, 이거 윤수가 제 친구가 지금 방향 조절하려고 시간이 내가는 거예요.
그리고
왜 하지 마세요.
잠깐만, 이거 떨어질 수도 있거든.
안 보이는데요? 안 보여요.
오케이, 그만. 잠깐만.
빠빠빠빠빠빠빠. 저기 이거 이거 이거
아, 저쪽에다 놓으면 좋겠다. 아니야.
이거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이게 더 좋지 않냐?
너무 너무 싫은데 뭔가?
아, 이게 더 좋잖아. 오케이, 됐지? 여러분들 됐죠? 만지지 말고 봐봐. 이 사이에다가 껴놔. 이거 빼고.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야, 너 밝아. 잠깐만.
이거 이거 남았잖아.
야, 나 안 보여.
안 먹어?
잠깐만, 불 한 대 끄자.
까, 까줘?
<laughs>
윤우야, 윤수야, 이거 안 먹을래?
네. 술 안 먹어요. 야.
우와, 봐봐요. 이렇게 방심하다가 죽는 거. 야, 발로.
준비! 시! 야, 비켜.
야, 불 좀.
여기, 여기다 여기다 놔두고.
잠깐만, 여러분들 여기 놓으니까 좀 이상하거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면 괜찮잖아.
어.
이렇게 놓으면 밝아져.
이렇게 불 껐어 다.
아니네? 좋아, 이 정도면.
내가 불 꺼서 그래.
자, 됐어. 여러분들 저 보이죠?
잠깐만.
집에 놔줘?
여러분들 저 보이죠? 저 보이죠? 저 보여요? 오케이, 준비. 야, 잠깐만, 나 배 보였어.
나!
준비! 시작. 야, 준호와 나의 대결이다.
왜? 잠깐만, 이건 좀 에바 아니야?
알겠어. 해봐라.
음, 음, 음.
베개 싸움! 베개 싸움 준비! 시작!
주희야.
빨리 베개 들어.
할머니. 주희야. 주희 뭐 먹고 있어? 귤 먹고 있어요, 주희.
야!
예, 귤 잘 먹어요. <laughs> 귤. 주희야. 여기 주희 친구 한 명 놀러 와가지고. 주희야, 여기 할머니 주희야. 어, 지금 오빠들 놀고 있어.
야!
주희 백호 백호.
야!
주희야.
야, 야, 잠깐만. 아, 야, 타임!
안녕하세요, 인사.
타임! 야, 준우야.
<laughs> 예.
아니, 야, 준우야.
보셨습니까? 좋아!
예, 지금 준우끼리 놀고 있어요.
이 마법사!
야, 안 돼, 나. 상대팀 건 쓰기 없어, 타임. 야, 다시. 준비!
밖에 밖에 안 나가고 보경이 잠깐 여기 나갔다 왔대.
시작! 시작!
집에 잠깐 운전을 해가지고 잠깐 보러 나가고. 어?
빨리! 시작!
그러게 내일 오늘인가 내일인지 오늘부터 영화여가지고. 예. 예. 윤수야, 거기서 배기 싸움 하지 마, 준우도.
야!
예.
야! 타임! 이거 파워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아이고, 세원. 예, 애들 베개 싸움하고 세원이는 어디 나갔어요?
네, 보셨습니까? 저의 멋진 장면을.
네.
아, 못 보셨구나.
야!
아, 그 유튜브로도 운전면허 그게 나와요?
안 보여, 어차피! 어차피 안 보여,
아,
어, 여러분들.
윤수야.
네.
이거 굳이 세울 필요가 있나? 이렇게 쓰면 돼.
네.
야, 진짜 선생님이 진짜 이럴래?
야! 네 아빠한테 이른다.
누가 먼저 하기로 했잖아.
어, 진짜. 이게 세계에서 최고, 최고.
음.